창식이 안녕?
아, 비용씨는 해맑고 지랄이야. 네가 이렇게 등장하면 내가 너 새끼 찾아 죽이려고 했던 게 뭐가 되냐, 그 수고가. 아이씨.
아이, 애써 숨지도 않았는데 뭐 그리 못 찾니? 답답해서 내가 왔어.
아, 아, 그냥 들어가. 이 새끼 어차피 싸움 졸라 못해. 뭐 둘이 온 거야? 개집이랑? 씨발, 뭐 청첩장 돌리고 왔냐?
아유, 뭐 장사는 잘 되나? 어, 여기 뭐가 맛있어?
피자집이 씨발 피자가 맛있지 냉면이 맛있겠냐? 뭐 신상 하나 나왔는데 줘봐? 어차피 뒤질 놈이니까 내가 돈은 따로 안 받을게.
아이, 말 좀 무섭게 하지 마, 새끼야. 어, 나 떨리잖아. 어? 야, 창식아.
테드창이야 이 개새끼야.
어, 그래, 창식아.
테드창이라고 이씨.
아니, 아니 성이 창식아인데 왜 테드창인 거야? 너 영어 이름 지을 줄 모르지?